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오늘 일월 십일일 토요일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루를 하나님 말씀 읽으면서 또 기도하면서 하루 시작하게 되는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아, 늘 먹고 마시고 입을 것, 그 염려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 다 알고 계신다 말합니다. 늘 우리의 필요는 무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그 무엇이, 무엇이 꼭 필요한지를 알고 적절하게 공급하시고 채워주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힘쓸 일이 뭔가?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정말로 채움받는 그런 지름길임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올 한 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서 내게 필요한 모든 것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채워주시고 필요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우리 삶에 적절한 은혜와 전능하신 날개로 품으시고 보호하셨다는 것 기억하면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또 연말이 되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감사하는 그런 날들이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하기 전에 내게 있어야 될 것을 미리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 내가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나라를 송두리째 주기를 원하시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 내가 잠자는 동안에라도 나를 위하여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내 아버지 하나님, 나 자신을 부인하는 것 기뻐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만유보다 더 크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진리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의 호흡이 끝나는 순간에도 영원한 생명으로 나를 붙잡아 주시는 나의 아버지, 언제나 나의 아빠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좋은 아버지를 다시 깨닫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자식으로서 삶을 새롭게 시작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시는 나로 인하여 아버지의 탄식 소리가 울려 퍼지지 않도록, 아버지의 자녀답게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는 아버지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여 하나님 아버지 곁에서도 마치 고아처럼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 더더욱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귀한 뜻이 아버지의 자녀된 우리 삶을 통하여 이 땅에 아름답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아버지의 의를 마음에 품고 생각하겠습니다. 거기에 나의 의지와 결심의 기준을 두고 살아가겠습니다. 주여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내일 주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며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 삶의 방향을 정하는 돛대가 올바로 세워져 있는지 점검하고 확인하며 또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는 복 있는 주일 예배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예배를 위해서 가정의 영적 또 무장을 위하여서 잠시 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